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에 소재하는 더샵 센텀파크 사십 평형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은 더샵 센텀파크 일 차 백십이 동입니다. 여기가 백십이 동 건물인데요. 해당 세대는 이 정도, 지금 커서가 말을 잘 안 듣고 있는데 이 정도 세대가 되겠습니다. 장산 방면으로 조망하고 있습니다. 여기 장산 방면으로 조망하고 있고요. 주변 모습 대략 살펴보시면은 수영강을 건너가는, 수영강을 건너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 더샵 센텀파크 일 차고 보셨던 우리 백십이 동은 여기 반대면에 장산 방면으로 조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영강 센텀파크 일 차 건너편의 이 차 주변 모습, 센텀시티 조망하고 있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부지 이렇게 생겼고 본건입니다. 백십이 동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인이 되겠고요. 동측으로, 동, 여기가 동측입니다. 동측으로 침실, 거실, 침실이 나 있고 침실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욕실은 한 개, 두 개로 짜여져 있는 사십 평형 내부 구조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이공이삼 타경 이육공칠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 천이백 번지 더샵 센텀파크 일 차 아파트 백십이 동 삼십육 층입니다. 사십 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삼십 점 오 평, 대지권은 일반 상업지역 내 육 점 팔 평의 토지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십이억 육천인데 칠월 이십이일 날 그 감정가의 팔십 퍼센트인 십억 팔백만 원을 최저가로 하는 이 금액 이상 입찰하셔야 됩니다. 매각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십일 층 중에 삼십육 층 동향이고 이천오 년 시월에 사용 승인된 이천칠백오십이 세대 십사 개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는 인수되는 임차보증금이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짚어드렸는데요. 가격 관련해서 확인해 보시면은 본건은 백삼십삼 제곱미터 사십 평형으로서 같은 평형 단지 내 매물은 센텀파크 일 차 내 매물은 십이억 오천부터 십육억까지 나와 있는데 시세는 시세의 중간 가격대는 십억 오천에서 십삼억 사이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오월과 삼월에 각각 십칠 층 십일억 사천오백, 사십사 층 십일억 칠천에 매매된 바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오십 내지 오십삼 퍼센트 정도고요. 월세 시세는 보증금 이 층 기준 했을 때 이백십에서 이백삼십 정도가 되겠습니다. 가격 관련 알려드렸고요. 위치와 입지 말씀드리면은 더샵 센텀파크 일 단지 아파트에서 광역전철 센텀역까지는 비교적 가까운 편이 되겠습니다. 서측으로 수영강이 있고 의뢰히 그렇듯이 수영강 주변으로 조깅 코스, 산책 코스가 이어져 있습니다. 본건 남측에 보시면은 더 센텀파크가 있고요. 매머드급 백화점입니다. 신세계 백화점, 롯데 백화점, 벡스코, 부산 시립미술관, 벡스코 제이 전시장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은요, 동래 방면으로 가는 도로가 되고요. 파란색 점선은 만덕과 센텀을 지하화 고속 도시고속으로 연결할 예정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도시계획선이 되겠습니다. 파란색 점선 사상과 해운대를 연결하는 도시고속 예정선, 빨간색 점선은 가덕도와 시리아를 연결하는 부산형 급행철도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는요, 동측의 해운대 동백섬, 그리고 남측의 남천동 방면으로 편리하게 광안대교입니다. 이동하실 수 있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이 이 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고요. 삼 주택이 되시면은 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십삼 점 사 퍼센트 낙찰가 대비해서요, 그렇게 취득세를 납부를 하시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